인스타그램에서 우연히 백은선 시인의 산문집 나는 내가 싫고 좋고 이상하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순간이지만 저의 슬픔을 그녀의 짧은 문장 속에서 발견했습니다. 시인의 문장이 두서없이 보이기도 했지만 그러한 점이 방황하는 저의 슬픔을 반영하는 듯해서 읽고 싶은 충동이 일었습니다. 그렇게 백은선이라는 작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책을 읽으면서 당혹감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다소 의식의 흐름대로 글을 이어가는 그녀의 방식이 낯설었어요. 그녀만의 독특한 정신세계, 어쩌면 이를 표현하기엔 시가 적합했을 거란 생각도 들었습니다. 산만한 생각의 조각들과 상상의 조각들이 요상한 모습으로 접합되어 있는 듯한 그녀의 문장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딘지 모르게 마음 한켠에 밀려드는 깊은 슬픔들을 프랑켄슈타인을 직접 보게 된다면 이런 마음이 들까? 란 생각도 들더군요. 저도 그래요. 제가 싫고 좋고 이상하고 그래서였을까요? 책에 자꾸만 자꾸만 몰입하게 되더군요. 읽다 보면 이게 뭐지 싶다가 허탈하게 웃다가 끝도 없이 슬퍼졌다가 한없이 공감이 돼 생각에 잠기게 되는 맑은 날보단 동트기 전 아직은 캄캄한 고요한 새벽녘에 만나고 싶은 그런 책이었습니다. 이런 생소한 느낌들을 꼭 독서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습니다. 남편이 진 카드빚 때문에 목돈을 구하기 위해 이혼 숙려기간 동안 산문집 계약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백은선 작가는 처음 쓰는 산문 앞에서의 두려움을 토로합니다. 이렇게까지 글 앞에서 솔직한 작가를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아는 하는 말입니다. 책 속에 있는 몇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싫다. 나는 내 삶이 싫으면서 좋다. 나는 내 선택을 후회하면서 안도한다. 나는 시인같이 말하는 걸 즐기지만 속으로는 시인처럼 말하는 나를 약간 우스꽝스럽다고도 생각한다. 점점 커지는 자기 검열. 나는 욕먹기 싫다. 나는 욕하고 싶다. 이 세상과 이 세상의 모든 추함이에 엿을 먹이고 웃으면서 불에 타 죽고 싶다. 근데 안 그럴 거니까.
쏟아버린 말과 하고 싶었던 말 사이에는 늘 커다란 강이 있고 수심을 헤아릴 수 없고. 이름이란 정말 좋은 것일까? 장미는 장미라고 부르지 않아도 장미인데 왜 우리는 누군가가 불러줘야만 태어났다고 느끼게 되는 걸까? 김춘수 시인의 시 꽃처럼, 어린 왕자의 여우가 한 말처럼 누군가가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의미라는 것이 생겨난다는 말에 울컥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작가의 말처럼 장미는 장미라고 부르지 않아도 장미인데 라는 말에 마음이 다시 한번 역으로 울컥해졌습니다. 누군가에게 의미가 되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애쓰던 마음이 동했던 걸까요? 장미는 누가 불러주지 않아도 장미인데 말이죠. 왜 그렇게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 애를 써왔을까? 이름 모를 슬픔이 찾아들더군요. 작가의 전 시어머니는 작가가 아이를 낳은 순간부터 껍데기, 밥통이라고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어떻게 같은 여자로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었는지 분노가 일었습니다. 가끔은 여자가 여자의 최대의 적이 아닐까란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 그 사람이 겪어온 그간의 환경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걸 압니다. 아니, 이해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그 사람의 무지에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평생을 그렇게 살다가 죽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바랍니다. 어느 순간 그 무지를 깨닫고 자신이 던진 말들로 인해 상처받은 이들에게 용서를 구할 날이 죽기 전에는 오기를 말입니다. 또 다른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아이를 낳기 전에는 매일 아, 내일 자살해야지 그런 생각을 하곤 했다. 어떤 일을 시작할 때도 괜찮아, 잘못되면 자살하면 되니까 하고 말했다.
자살은 늘 내가 마지막에 낼 수 있게 예비된 카드이자 보험이었다. 그런데 아이를 낳고 난 후에 더 이상 그런 생각으로조차 위안 삼을 수 없다는 게 서럽고 슬퍼서 감당할 수 없이 마음이 아팠다. 삶에서 단 한 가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내 목숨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젠 그런 생각마저도 죄가 된다는 거, 그게 견딜 수 없이 슬펐다. 가정이란 걸 꾸리고 현모양처가 되는 것이 꿈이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한 삶 어듬해에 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거란 희미하게나마 희망이란 것이 있던 적도 있습니다. 어느덧 삶의 굴곡을 지나오면서 불안한 제 인생 하나도 책임지기 어려운 삶의 거대한 벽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어디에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랑이라는 것에도 의미라는 것은 애당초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론 그 어떤 것도 책임져야 하는 것은 만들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물며 애완동물이나 꽃화분 같은 것마저도 말입니다. 지나가는 아이들을 보며 생각합니다. 그 뽀송한 두 뺨에 얼굴을 부비며 봄햇살 같은 포근한 향내음을 맡으며 안아보고 싶다고요. 지나가는 아이들도 저리 이쁜데 하물며 내 아이는 오죽할까 싶지만 항상 하는 얘기지만 살면서 제가 느껴온 무의미함과 삶의 부조리, 불안함을 느끼며 삶을 살아내야 할 아이를 생각하면 이 지구상에서 삶을 이어나가는 것은 나로 끝내는 것이 낫다는 결론에 이르고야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아이가 있는 작가에겐 그런 생각마저도 죄가 되어버리는 작가 스스로도 감당이 되지 않는 슬픔에 저 또한 마음이 아파오더군요. 작가는 책 속에서 자신을 감정적이며 쉽게 두근거리는 그늘진 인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작가처럼 그늘진 인간입니다. 삶의 언저리만을 방황하는 이방인입니다. 한때는 그리스인 조르바처럼 월든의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처럼 삶의 순간순간을 제대로 살고 숨쉬고 춤추며 살고 싶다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전 천성적으로 주변인, 이방인적 삶을 살아가는데 적합화되어 있는 인간이어서 바꾸기가 쉽지 않더군요.
마지막으로 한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싫고 좋고 슬프고 기쁘고 이상하고 안도하고 그런 반복을 계속해서 들락날락거리는 게 내게 남은 삶을 탕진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삶을 헤매는 것이 인간의 숙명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백은선 시인의 산문집 나는 내가 싫고 좋고 이상하고를 읽으면서 글을 쓰고 싶어도 아무것도 머리에 떠오르지 않아 글을 쓸 수 없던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작가는 엄청난 생각과 상상의 파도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연결된 듯 때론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생각과 상상들을 엮어 그녀는 글로 풀어냅니다. 생각의 양극단을 오가며 삶의 어두운 바닥 그 면면을 드러내는 작가는 종종 책 속에서 밀려드는 생각의 파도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전 그런 작가가 부러웠습니다. 질투가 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작가와 반대로 전 너무도 현실에 안착해 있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한마디로 상상력이 부족하단 생각이 들었어요. 지구의 중력에 너무 강하게 이끌려 살아가고 있었던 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 지긋지긋한 땅덩어리에서 껌같이 붙은 발을 떼어내고 좀 더 자유로운 허공의 파도 속으로 날아가야 글을 쓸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일 그녀를 만나게 된다면 가슴 깊이 안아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잘 버텨줘서 고맙다고, 아주 훌륭하게 잘 살아오셨다고, 이렇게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너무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백은선 시인의 나는 내가 싫고 좋고 이상하고 였습니다.